안녕하십니까. 한유회 KPL 백십사 차 오늘은 금요일 방송입니다. 아, 정말 모처럼 푹 쉬었네요. 잠도 실컷 자고, 어, 뭐 세상 근심, 근심, 전 사실 근심은 별로 없는데 근심 갖고 살지는 않아요. 뭐 대전 우리 어, 님 얘기대로 내 안에 부처가 있습니다. 그냥, 그냥 편하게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내가 걱정한다고 세상에 변하는 거 하나 없거든요. <clears throat> 뭐 지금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한국 간병인협회를 만들었으니 사무실을 최대한 빨리 구하고, 그걸 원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무실을 구하고, 어, 역전 쪽에서 대한민국 정부인 그 회사랑 이제 양해각서 체결하고, 음, 사실 체결까지만 가도 뭐 올해는 대성공이죠. 뭐 사람들이 뭐 억걱하지만 실상으로 자기 호주머니에 진짜 현금 일억, 이억 이렇게 딱 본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어, 제가 이렇게 오만 원권으로 그때 한번 최근 들어서 몸이 아프고 나서 한 칠천만 원 정도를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아, 무겁더라고요. 제, 물론 이제 저한테는 무거운데 딴 사람한테 가벼울 수 있죠. 오만 원권 묶음으로 오백만 원씩 해가지고 그걸 들고 다녔는데, 아니, 무거워서 못 들고 다니겠더라고요, 저는. 물론 이제 그 돈은 다 썼지만은 뒤에, 어, 썼다는 게 쓰는 건 잠깐이면 씁니다. 근데 그렇다고 내가 뭐 예전처럼 술, 담배하고 주색 잡기에 빠져서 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일을 한다고 저 나름대로 기획을 하고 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돈 천만 원씩 쓰는 건 일도 아니더라고요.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그런 얘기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아, 어저께 그 선배님들하고도 저녁 때, 저녁 시간이죠. 한 다섯 시, 여섯 시? 그때쯤 통화를 했는데, 아, 지금 한국 사회는 이게 망하지는 않습니다. 망하지는 않고, 이 정도 캐리어가 있는 나라가 망한다는 건 사실 힘들고, 지금 육이오 전후로 해서 만약에 그 선배들이 살아계셨다면은 저 귓방머리 맞습니다. 이 정도 갖고 나라가 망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때는 좌우 대립이 엄청 심했습니다, 우리나라. 그리고 뭐 경제도 엉망이었고, 뭐 미국하고도 저 적대 관계, 아이젠하워 장군하고도 적대 관계였고, 사실은 그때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하나 지금이야 뭐 세계 십 위 경제 대국의 군사력은 이 등 삼 등 다투고 있는 나라가 그 뭐가 걱정입니까? 걱정될 거 하나 없습니다. 각자 할 일만 잘 하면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헌법에 기재되어 있는 한국은 그 자유민주공화국이다, 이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유민주, 이게 상반된 개념인데, 아, 자유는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고, 어? 민주는 자유인들이 모여서 투표로 결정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찌 됐든 상관없습니다. 그 저는 이제 제 그 의무와 권리를 다 했기 때문에 그 결과는 자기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내 할 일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건 문제가 없고, 이제 제가 이제 올해, 아, 지금 이거, 이 방송도 아니죠, 뭐. 개인적으로 제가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는 몇 분, 한 일곱, 여덟 명 됩니다. 요거 지금 하시는 분이. 근데, 어, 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제가 꼭 책임을 집니다. 꼭 금전적인 책임뿐이 아니라 모든 걸 책임을 지겠습니다. 아, 지금, 음, 올해 저는 목표가 딱 정해졌습니다. 간병인 협회로 해서, 어, 자금을, 어, 상당한 부분을 마련하려고 했습니다. 저는 이제 주사위는 던졌고, 칼자루도 제가 쥐고 있고, 지금 마케팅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한. 그래서 이거를, 어, 일산의 그 민고 그 동, 동생이 그 수첩을 찍고, 음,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하면 제가 여기서 할 역할입니다. 거기까지만 하면은 지금도 그러니까 내가 크게 영업을 안 해도, 어, 사무실 갖다 놓고 영업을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영업을 해 보니까 하루에 백만 원꼴은 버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현 상황에서. 물론 수첩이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수첩이 있는 상황에서 영업을 하게 되면은 물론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태가 이 정도니까 어, 향후 사무실을 구하고 수첩이 있는 상태에서 영업을 하게 되면 하루에 한 삼백에서 한 오백 정도는 무난하게 벌 것 같습니다. 하루, 하루 수익입니다. 순이익입니다. 근데 이게, 아, 대노회가, 대노회 회장이 얘기한 대로 정부 지정이 돼버리면은 하루에 일억씩은 저 봅니다, 이게. 그러니까 한 달에 삼억 오천씩 지원이 나오는데 관리비 오천만 원 빼고 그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오천만 원 안에는 이제 전국으로 뻗어나간다는 그 사무실이 등록이 될 겁니다. 오천만 원 내에는. 그러니까 월세 오백에서 한 천만 원짜리는 각 지역의 행정부처역에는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렇다가, 아, 그 밑에 케이피엘 그 회사가 영리활동으로 주식을 팔기 시작하면은 제가 몇, 몇 군데 알아봤습니다. 돈 냄새를 귀신같이 받는 애들을 섭외를 해보니, 하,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제가 여기 유튜브, 유튜브랜다. 이 방송에는 감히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하루에 일억씩은, 하루에 일억씩 벌어봐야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억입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거 제가 충분히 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말로 지저, 지저대는 게 아니라 지금이 이제 삼월 십이일이고 지금 방송도 백십사 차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면 이제 한 백이십, 백삼십 차 방송쯤 되면은 아마 제 하루 수입이 돈 천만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물론 차량도 바뀌겠죠. 지금 이제 제네시스 차에서 벤틀리나 뭐 마우바우 정도까지는 올라가고, 제가 롤스로이스는 너무 덩어리가 커가지고 제가 운전을 하기가 부담이 됩니다. 운전하기가 힘듭니다, 그거는. 그래서 벤틀리 정도나 마우바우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저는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머니에 예전에 그랬듯이 보통 한 십억 정도는 주머니에 꽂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수표 한 열 장 정도, 수표 한 열 장에다가 일억짜리 열 장에다가 천만 원짜리 하고 백만 원짜리 수표하고 현금 일부분하고 그렇게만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카드인데 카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저한테는. 근데 요즘 태세가 다 카드를 쓰니까 음, 카드도 몇 개 꽂고 다녀야 되겠죠. 하여간 주머니에는 현금은 한 십이, 십이억, 십삼억 정도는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드 내에는 매일같이 십억이 들어오니까 한 이삼백억은 들어있겠죠.
이게 올해의 저의 목표입니다. 올해, 올해 연말까지, 어, 연말까지 다 가지 않고, 어, 한 시월 정도면 이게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도부터는 승승장구하게 더 이상 일을 안 벌리니까, 물론 이제 건물 자산을 자꾸 일본 친구들이 잽질을 하는데 향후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쵸? 칼자루는 제가 쥐고 있기 때문에 한국 건물자산관리협회, 에, 그건 이제 건물들을 잡는 건데 전 복잡한 건 싫어가지고 단순하게 딱딱 선을 긋습니다 지금. 그래서 올해는 간병인 협회에만 올인할 생각입니다. 그럼 물론 사이드로 그 건물자산관리협회도 조금씩은 하겠지만은 본격적으로 나서는 건 내년부터입니다. 그건. 그래서 올해는 간병인 협회로만 가겠다는 거를 다시 맹세하며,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제가 분명히 챙겨드린다는 것만 알고 계십시오. 분명히 챙겨드립니다. 저는. 아, 그렇습니다. 오늘 사월 십이일 백십사 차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